안녕하세요. 대신 먹어보는 여자 대먹녀 양띵입니다.
<laughs> 됐어요? <laughs>
네, 오늘은 신메뉴가 아니라 특집편이에요. 바로 정글의 법칙편입니다. 정글의 법칙에 나오는 음식들 정말 먹어보고 싶지 않았나요? 저도 무지 먹고 싶었는데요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킹크랩, 코코넛, 사탕수수. 킹크랩은 흔하게 먹을 수 있고 코코넛도 흔하게 먹을 수 있고 사탕수수도 흔하게 먹을 수 있게 됐죠, 요즘에는. 그래도 제가 준비했습니다. 어우, 네. 자, 그렇다면 먼저 이 코코넛부터. 코코넛은 이 안에 물이 있어요. 꼭 한번 흔들어 볼까요? 어, 들리시죠? 물이 있어요. 일단 코코넛을 보면 여기 세 개의 구멍이 있어요. 이 세 개의 구멍 중에 한 곳이 약하다는데 와인 따개로. 이렇게. 오! 바로, 바로 넘어졌는데? 원래 이렇게 약한가? 코코넛 따기가 그렇게 힘들다던데 역시 문명. 음! 구멍이 뚫렸어요. 자, 여기다가 이 빨대를 넣고 먹어볼까요? 어? 이상하네? 제가 솔직히 코코넛을 먹어봤거든요? 놀이공원이나 뭐 이런 데 있잖아요. 그땐 맛이 없었는데 맛있어! 입맛이 변했나? 진짜 맛있는데? 네, 이 젤리 만들기 때 썼던 짱구컵을 준비했어요. 여기다가 제가 부어서.
나오고 있어요?
왜 안 나오지?
<laughs> 뭐 폼이 안 나는데요?
먹어볼게요. 맛있어졌어. 원래 맛없는데? 맛없다고 할 준비를 하고 찍었던 건데 맛있어. <laughs> 사탕수수는 약간 여기서 제일 유니크하기 때문에 좀 빼놓고. 킹크랩. 제가 또 게사랑 살이 이렇게 안에 있는 속살을 씹어 먹는 겁니다. 보이시죠? 먹어볼까요? 중독된다. <laughs> 어흥. 어흥. 다음은 코코넛을 잘라볼 겁니다. 이 코코넛에서 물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, 제가 엄청 많이 먹었지만 어느 정도 나오는지 일단 모아보고 그 다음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아무리 먹어도 시중에 파는 것보다 맛있어요. 설마 이거 내, 내 생각에는 물 섞어서 주는 거 아니야 이거? 이거 내가 바로 직접 뚫어서 먹은 이 코코넛은 맛이 진짜 맛있는데? 뚫는 게 어려운 건 아니니까요. 안 뚫어져 있는 걸 사서 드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 있는 거를 이쪽에다가 정글의 법칙에서 왜 코코넛 막 환장해서 먹는지 이해 못했거든요? 왜냐면 나는 어, 놀이공원에서 먹어봤으니까 저 맛없는 걸 그랬는데 어, 진짜 직접 뚫어서 먹으니까 맛있네? 이렇게 많아, 씨. 어? 됐나? 에이씨.
한참 남았는데요?
에이. 어, 거의 다 나온 듯? 오! 됐다. 코코넛 안에 속살은 먹지 못하는 걸로 끝을 내야 할 것 같습니다. 어린 친구들이나 여성분들, 힘이 없으신 분들은 코코넛 속안을 탐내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위험합니다. 대먹녀 정글의 법칙 특집편 여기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